안녕하세요, 오케이리뷰입니다. 오늘은 제이씨현 유디아 EDGE 이사이오 에이치에스 유케어 백육십오 홈게임 모니터 리뷰를 하겠습니다. 제품의 판매가는 현재 세일 중으로 십삼만 구천 원인데요. 십만 원 중반이 안 되는 가격대에 착한 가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가성비 모니터입니다. 본 모니터는 주 케이씨컴을 통해서 제공받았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니터는 브랜드 유디아의 모니터입니다. 유디아는 삼십구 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 디스플레이 전문 기업 제이씨현 시스템의 피씨 모니터 전문 브랜드입니다. 유디아 모니터는 두 가지 제품군으로 분류되어 있는데, 하나는 오피스 환경에 최적화된 룩 시리즈가 있고 다른 하나는 홈 엔터테인먼트에 최적화된 엣지 시리즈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니터는 엣지 시리즈의 모니터입니다. 모니터는 구입할 때 모니터 사용 용도가 고려되어야 합니다. 크게 사무용과 게임용으로 나뉘는데 두 가지 모니터는 중점적으로 봐야 할 포인트가 약간 다릅니다. 오늘 이 모니터는 게이밍 모니터로서의 사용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제품을 개봉해 보겠습니다. 구성품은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참고로 디피 케이블은 별매입니다. 전원 케이블 및 전원 디씨 어댑터, 받침대와 받침대 넥, 받침대 결합용 나사, 잘 패키징된 모니터, 사용자 매뉴얼 및 품질 보증서가 있었습니다. 바로 조립해 보겠습니다. 나사를 먼저 결합해 줍니다. 나사는 셀프로 결합해 주어야 되며 드라이버는 동봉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받침대는 금속 재질입니다. 매우 견고합니다. 모니터를 꺼내볼까요? 모니터 뒷부분에 받침대를 끼우면 끝나고요. 조립이 매우 쉬웠습니다. 첫인상은 심플하고 군더더기가 없는 느낌이에요. 유디아 로고로 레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베젤은 이 점 오 밀리미터로 얇아 보이는 디자인이고 스크린 영역까지의 거리는 오 점 오 밀리미터입니다. 받침대의 가로폭은 삼십사 센티미터 정도이고 세로폭은 십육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되니 참조해주세요. 모니터 상단 부분이 상당히 얇게 나왔어요. 하단 부분은 사 센티미터 정도로 두께감이 있지만 상단 부분이 상당히 얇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 전체적으로 얇아 보입니다. 포트부를 살펴볼까요? 포트는 디씨 전원 입력 포트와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두 개, 디피 포트 한 개, 브이지에이 포트 한 개, 오디오 아웃 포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입출력 포트를 지원하기 때문에 기호에 맞게 사용하기 좋겠습니다. 모니터 뒷면에는 베사홀을 지원하기 때문에 모니터 arm을 연결하거나 벽걸이 마운트 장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조이스틱형 오에스디가 탑재되어 간편하게 메뉴를 조작할 수 있었어요. 상당히 편리했습니다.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티엔 패널을 많이 사용합니다. 티엔 패널을 많이 사용하는 이유는 빠른 반응 속도에 있습니다. 반응 속도는 게임에 중점을 둔 엘시디 모니터 구매자들에게 항상 주요한 고려 요소이며 티엔 패널은 모든 다른 모니터 유형에 비해 우수한 성능을 보이는 모니터입니다. 디스플레이는 평면형 이십사 인치로 티엔 패널을 사용해서 풀에이치디 화면을 구현했습니다. 디스플레이 기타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틸트도 지원하는데요. 마이너스 오 도부터 십오 도까지 지원합니다. 입력 케이블에 따라 주사율 지원이 다른데요. D-sub 케이블로 연결했을 때는 최대 육십 헤르츠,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로 연결했을 때는 백사십사 헤르츠까지, 디피 케이블로 연결했을 때는 백육십오 헤르츠까지 지원합니다. 그리고 이 모니터는 화면 모드를 여러 개 지원하는데요. 표준, 영화, 사진, 게임, 게임 에프피에스, 게임 알티에스 모드를 지원합니다. 저는 디폴트로 게임 모드에 놓고 사용할 것 같습니다. 에이에스도 살펴볼까요? 유디아 모니터만의 무상 방문 서비스인 유디아 케어가 있는데요. 전문 기사가 직접 방문해서 에이에스를 지원합니다. 접수 방법은 유디아의 유튜브를 통해서 가이드를 하고 있는데 더보기란에 관련 링크를 기재해 두겠습니다. 일단 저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로 연결해서 헤르츠를 육십 헤르츠에서 백사십사 헤르츠로 변경했습니다. 화면에 잘 잡힐지 모르겠지만 마우스 움직이는 것만 해봐도 체감이 확 나더라고요. 부드럽습니다. 왜 백사십사 헤르츠 사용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게임을 체험해보았습니다. 두 개 해봤는데 피파 온라인과 배틀그라운드입니다. 피파는 위에 보는 시점이라 큰 차이를 느끼진 못했지만 반응 속도가 조금 더 빨라진 것 같은 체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화면이 예전에 육십 헤르츠 주사율로 플레이했던 것보다 훨씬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 배틀그라운드 플레이는 만족스러웠는데 백사십사 헤르츠 사용하다가 육십 헤르츠 사용하면 대부분 역체감이 심하다고 합니다. 에프피에스 게임 플레이 많이 하신다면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총평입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만 연결해서 백사십사 헤르츠로 게임을 플레이했을 뿐인데 만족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모니터는 백사십사 헤르츠를 지원하는 이십사 인치 게이밍 모니터군에서 상당히 좋은 가격대에 판매되는 제품입니다. 유디아에서 보장하는 유디아 케어라는 에이에스도 잘 갖춰져 있는 제품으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둘 예정이니 한번 고려해보세요. 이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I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